大家好，我是 EXO-M 的成员秀敏，我在队里负责唱歌和跳舞。 EXO-M의 시우민입니다.
사랑해. 처음부터 그랬었고 지금도 난 그래. 그래서 미안하고 감사하고 그래. 우린 아마 기억하지 않아도 늘 기억나는 사람들이 될 거야. 그때마다 난 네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내가 이렇게 웃고 있었으면 좋겠어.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렇잖아. 생각하면 웃고 있거나 울게 되거나. 그래서 미안하고 감사하고 그래. 사랑해. 처음부터 그랬었고 지금도 그래.